안녕하세요. 핸드볼 전력분석관 장진영입니다. 전력분석관이란 각 팀의 경기를 객관적으로 기록하고 상대팀의 전술 및 전략을 분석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제 업무는 주로 상대팀 분석입니다. 먼저 대회를 앞두고는 전체 대회 참가하는 국가들을 파악하고 경기 일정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 이후에는 경기에 참가하는 국가와 우리와 맞붙게 될 상대들의 최근 경기 영상들을 수집합니다. 수집된 영상들을 토대로 각 팀마다 전술 및 전략에 대해서 분석이 들어간 다음에 비디오 미팅을 준비합니다. 감독 및 코칭 스태프와 함께 준비한 이후에는 경기 직전 선수들과 그 비디오를 보면서 경기를 준비합니다. 가장 중요한 역량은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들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코칭 스태프들과 선수들이 원하는 영상을 저는 제공을 해야 되고 그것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캐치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만 빠른 시일 내에 정확한 영상 정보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회가 시작하게 되면 경기 일정이 보통 이틀에서 삼 일에 한 경기씩 치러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시간이 아주 촉박합니다. 그래서 빠르고 신속하게 감독님과 코치님들이 요구하는 영상들을 분석해서 전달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또한 선수들 개인, 개개인적으로도 필요한 영상들을 요청하곤 하는데 그런 영상들을 빠르게 제공해서 선수들이 빠르게 그걸 보고 경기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력분석관이라는 직업이 결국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 필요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경기에서 승리했을 때 가장 큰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팀 스포츠이다 보니까 팀이 발전하고 훈련하고 그런 다 같이 활동하는 것에서 매력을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경기를 현장에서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경기를 본 이후에는 이제 제가 영상을 촬영한 것을 토대로 다시 영상을 돌려보면서 이제 선, 각자 선수들에게 필요한 부분이나 코칭 스태프들에게 어떤 것을 전달해줘야 될지 그런 것들을 다시 돌려보면서 종목에 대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것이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힘든 점은 이제 모든 훈련이 끝나고 이제 밤이나 저녁이 되었을 때 저는 이제 그때부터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앞으로 있을 대회 및 오늘 훈련 영상에 대해서 이제 기록하고 분석하면서 다음날 이제 코칭 스태프들에게 전달을 해줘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제 밤새 작업을 한 적도 있고 늦게까지 이제 컴퓨터 작업을 하면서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힘든 점인 것 같습니다. 가장 보람찼던 순간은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독일과의 첫 경기에서 승리를 했을 때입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오월 달부터 올림픽 때까지 세 달 가까이 함께 훈련하면서 올림픽을 준비하였는데 첫 경기는 꼭 이겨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선수들 그리고 코칭 스태프들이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였는데 이제 차근차근 성장해 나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고 이제 경기를 승리하였을 때 그 노력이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을 보고 가장 큰 보람을 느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핸드볼 전력 분석관으로 활동을 한 것을 바탕으로 제가 좋아하는 축구 종목 그리고 야구 종목에서 모두 활동을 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팀이나 이제 선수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전력 분석관이 되는 것이 저희 최종 목표입니다. 전력 분석관은 각자 맡은 종목에 대한 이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종목에 대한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만 어떤 영상이 필요하고 제공되어야만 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카메라 장비나 컴퓨터를 잘 다룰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하기 때문에 더 미리 준비가 되어 있어야만 현장이나 이제 훈련 상황에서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